투정 아닌 투정이 굉장히 많을 것 같아. 여자분이.
지금 근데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 보니까 두 분이 만나는 게 맞아요?
응. 맞아.
맞아요?
응. 투정 아닌 투정이 많대.
어...
지금 보면. 소문은 거짓이 없어.
지금 열애설이라고는 하거든요.
몰라, 소문은 거짓이 없대.
네, 네.
할아버지가 볼 때는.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오늘 연예인 남녀 궁합을 한번 봐볼 거예요.
네네.
선생님께서 신점 인점으로 바라보셨을 때 우선은 각각 운세 한번 봐주시고 어, 궁합 봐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네네네. 네. 응. 그럴게요.
네, 우선 조모조모 하겠습니다.
네. 네. 운세로 보는 것도 좋지만은 처음부터 궁합을 본다고 했잖아요.
네, 저 궁합은 뒤에 봐주세요.
응. 근데 피디 삼촌 이분 여자분 있잖아요.
네,
연예인이라고 했는데 노래하시는 분 아니야?
네, 맞아요.
어, 노래하는 걸로 보이거든요.
음,
근데 착하기는 애지간히 착하다. 이분도 말수가 별로 없던 거고, 어? 애기 때부터 저기를 했었나? 어?
연예인이요?
어, 노래를 애기 때부터 했었나?
좀, 예, 그랬던 것 같아요.
혼자가 아니고 여러 사람이 이렇게 모여갖고 같이 이, 뭐 어쩌고저쩌고 노래 부르는 사람이 맞죠?
맞아요, 맞아요.
어, 그런 것 같아.
<laughs>
지금 빨리빨리 이야기할게요.
네,
착하기는 애지간히 착하고 그런다고 하지만 이 친구도 자기만의 세상을 만들고 싶은 분이야.
음,
되게 똑똑하고 영리해. 영리한데 있지. 이분도 어떻게 보면은 올해 기운에 있어서, 그러니까 이제 내년으로 들어가잖아요.
네,
어, 내년으로 들어가는데 결혼운이 너무 빨리 들어온다, 이분이.
음,
이분이 재복이 많이 있는 사주야.
음, 음, 왜요?
뱀띠라고 할지라도. 왜 그런지 알아? 뱀띠가 겨울생이거든.
음,
뱀띠가 겨울생들을 보면은 재복이 없는 사람이 없어.
아,
거의 다 많아. 근데 어, 집안으로 볼 때는 이분도 어떻게 보면은 자수성가 하면서 내가 맏이 역할 하라는 경우로 나오거든. 이분도 맏이 역할 하라는 경우로 나오는데 굉장히 착하다.
네,
근데 아직 일러.
음,
왜냐면 만약에 이분이 친구가 있어갖고 결혼을 한다고 하면 좀 늦게 해야겠다.
음,
결혼 운 때는 들어왔다고 하지만 그거를 다른 걸로 변행을 했으면 좋겠어.
음.
왜냐면 사주에, 이분의 사주에 보면은 결혼을 두 번 한다는 경우로 나와.
아, 일부 종사가 안 돼요?
응, 일부 종사 안 하고 결혼이 두 번 한다는 소리가 나오기 때문에 스물아홉이나 삼십 대가 넘어가면서 그때 결혼했으면 좋겠어.
음,
이분이.
음,
같이 노래를 한다고 했잖아.
네,
멤버들이 여러 명이 있나 봐.
맞아요, 맞아요.
여러 명이 있는데 거기에서도 무슨 뭔 소리가 있었나?
어, 그건,
자기네들끼리 무슨 다툼이 있었는지 뭐가 이렇게 시끌시끌하다?
어, 그건 모르겠어요.
내가 보기에는 그래.
어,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이분의 사주로 볼 때는 홀로서기 한다는 말도 자꾸 나오고, 팀은 팀이라고 하지만 홀로서기 한다는 소리가 자꾸 나오거든?
어.
그래서 내가 물어보는 거야.
그럼, 그러면 팀을 탈퇴한다는 거예요? 아니면은,
홀로, 홀로라고 하는 거는 솔로라는 말 아닐까?
그쵸, 그쵸.
그렇잖아. 자기만의 세상을 열고 싶은 그 야망이나 욕심이 있어, 이분이.
음,
지금은 아니라고 할지라도 이, 삼 년 후에는 그렇게 되지 않을까 싶어, 이분이.
음,
근데 지금 보면은 굉장히 조심조심해.
음,
뭔지 모르게 조심조심 조심조심 한다는 격으로 나와.
음.
그러는 격으로 나오거든. 이제부터 시작이다 그러셔. 뭐 재물이, 야, 자꾸 문서운이 닿는 건 뭘까? 이분이.
그러게요.
음, 그럴 수도 있지. 뭐 부동산 쪽으로 움직일 수도 있잖아. 김씨 이분은 그런 격으로 나오고, 좋은 일은 있으니까 너무 염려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음,
그리고 남자분 봐드릴게. 남자분도 노래를 부르는 사람이에요?
네, 맞아요. 다 가수예요.
아, 그래요?
네.
어, 노래를 부르는 사람인데 이, 이분도 지나간 거는 볼 필요는 없는데 이분도 좀 시끄러웠어?
지금 현재 조금 있는 것 같아요.
응?
네, 지금 현재 기준으로.
현재도 현재지만 그전에도 좀 시끄럽지 않았어?
그전에는 잘 모르겠어요.
그전에는 모르겠어요?
네.
음, 그런 격으로 보인다. 응. 다 할아버지, 다 정축생 나는 다. 근데 피디 삼촌 웃긴 게 뭔지 알아?
네. 어떤가요?
이 사람은 날라다녀?
날라다녀요. <laughs> 날라다녀요.
<laughs> 어?
진짜 날라다녀요.
많이 날라다녀?
아, 많이 날라다녀요.
이 나라 저 나라 많이 날라다니나 봐.
맞아요.
인기가 최고까지 올라갔나 봐. 어?
음, 음,
그렇지 않아? 비행기 타고 많이 날라다녀. 우리도 많이 날라다니는데 이분도 역시나 많이 날라다니네. 근데 이분의 성향으로 볼 때는 아직 이분도 아직 결혼운 때에서는 볼 때는 아직 이르다 그런다.
음,
응? 나이는 있다고 하지만 그래도 아직은 때가 아니다 그러셔.
음,
근데 아까 그 친구하고 같이 갈까? 끝까지?
음, 음.
그게 문제네. 그나마 그래도 어느 정도 간다는 소리가 자꾸 나오는데 남자분을 보니까 바빠서도 못 만나고 뭐가 투정 아닌 투정이 굉장히 많을 것 같아. 여자분이.
지금 근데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 보니까 두 분이 만나는 게 맞아요?
응. 맞아.
맞아요?
응. 투정 아닌 투정이 많대.
어,
지금 보면. 소문은 거짓이 없어.
지금 열애설이라고는 하거든요.
몰라. 소문은 거짓이 없대.
어, 예, 예, 예.
할아버지가 볼 때는. 어?
내 말이 맞아. 그런다. <laughs> 누가 보는데. 내가 내 말이 맞아.
네.
어, 조심조심 한다고 하는데 어떻게 보면은 있잖아. 모자 쓰고 벗는 거를 있지. 누구, 누구한테 찍혔나? 모자 쓰고 벗는 거를?
음.
그러는 경우로 보여.
그 모자 이런 건 모르겠고 그 커플 타투 있잖아요.
응. 응.
약간 이런 정황, 뭐 여러 가지 뭐 정황 이게 있었나 봐요.
응. 응.
저는 잘 모르겠어요.
피디 삼촌 나도 잘 몰라.
네.
근데 모자 쓰고 어쩌고 저쩌고 하는 게 자꾸 날아다니는 걸로 보이고 그런다.
음.
난 누가 누군지도 모르겠어. 요즘 가수라고 할지라도 가수라는 것밖에 모르겠고 지금은 아직 일르다 그런다. 근데 이게 지금 이슈가 돼가지고 지금 물어보는 것 같은데 그게 아니고 그 전부터 호감이 있지 않았을까?
아,
호감이 있었다 그런다. 둘이서.
서로.
어, 서로 간에 호감이 있었기 때문에 어떻게 하다 보면 그럴 수도 있겠지.
음, 음,
노래 부르다 보면 또 어디에선가 마, 마주칠 수도 있는 거고 만날 수도 있는 거고 그렇잖아.
그렇죠.
어? 그런 경우로 보인다.
음.
내가 보기에는.
그럼 이제 일단은 선생님께서 말씀하신 거는 두 분이 만나는 게 맞는 것 같고, 이제 그럼 이제 두 분의 앞으로의 미래는 좀 어떨까요?
응. 그냥 연애로 이어가는 거는 이어가.
음,
연애로 이어가는 거는 이어가는데 어, 궁합상으로 볼 때는 있죠. 삼합이 들기 때문에 아주 좋아.
음,
생일달에도 합의가 되고 띠상으로도 잘 합의가 되는데 서로 간에 바쁘다 보면 의견 충돌이 나지 않을까 싶다.
음,
의견 충돌이 나면서도 그래서 같은 직업인 사람을 선택하는 것도 있겠지만 이쁜 사랑 했으면 좋겠다.
음, 음, 음,
이쁜 친구 만들어서 그래도 이야기하고 서로 간에 주고받고 했으면 좋겠어.
음,
근데 세상에 눈이 무섭잖아.
음, 그렇죠.
그렇잖아. 어. 그렇기 때문에 피디 삼촌 비행기 타는 게 자꾸 보이지 않을까?
네. 음,
여기 우리나라 땅에서는 그래도 움직인다고는 하지만 비행기 타고 자꾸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는 경우로 보여.
음,
응. 그러던지 말든지.
<laughs> 네, 그렇죠.
그 이들만의 또 있잖아. 그치?
네, 음, 음, 알겠습니다.
그게 있어. 지금 보니까. 음, 여기까지만 봐드릴게.
네, 감사합니다.
음, 네, 감사합니다.
네.